그 류시아 작가가 쓴 새는 날아가면서 뒤돌아보지 않는다라는 수필집이 있습니다. 그 수필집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프리카 부족 중에 이런 부족이 있다고 합니다. 만일 부족원 중에 아픈 사람이 생기면 치료사가 찾아가서 이렇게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노래한 것이 언제입니까? 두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춤춘 것이 언제입니까? 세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한 것이 언제입니까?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고요히 앉아 있었던 적이 언제입니까? 만약 이것이 오래되었다면 몸과 마음이 병든 거라고 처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하루빨리 이것을 벗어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 부족의 환자 치료법입니다. 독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것 같습니까? 마음껏 노래하는 것, 또 마음껏 춤을 추는 것, 내 이야기를 마음껏 하는 것, 그리고 잠잠히 앉아 묵상해 보는 것, 마지막으로 해본 적이 언제입니까? 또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혹시 그럴 일은 없겠지만 노래방이나 음주가무 이런 것이 떠오른다면 잠시 회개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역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글을 읽으면서, 기독교적인 책은 아니지만 이 글을 보면서 저는 예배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이 전심으로 예배 드릴 때 마음껏 노래하지 않습니까? 찬양합니다. 그리고 마음껏 춤을 춥니다. 영혼의 기쁜 춤을 춥니다. 그리고 마음껏 주님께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임재 앞에 잠잠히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고 귀 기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회복해야 할 믿음의 모습이지 않은가 혼자 생각해 보았습니다. 소망하기는 올해 이러한 예배, 전심으로 하나님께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예배뿐만 아니라 기도도 이와 같지 않은가, 이와 비슷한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다시 질문 드릴 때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최근 전심을 다해 마음껏 찬양한 적이 언제였습니까? 오늘인가요? 네, 두 번째, 최근에 주님 앞에 영혼의 기쁜 춤을 춘 적이 언제입니까? 그러니까 몸으로 안 했더라도 마음 깊숙이 너무 기뻐서 주 앞에 춤을 춘 적이 언제입니까? 세 번째, 기도를 마음껏 온전히 속 시원하게 다 털어놔서 아, 시원하다 하는 영적인 그런 은혜를 누린 적이 언제입니까? 4번 마지막으로 주님 앞에 잠잠히 앉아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참된 평안을 경험한 적이 언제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혹시 오래되었다면 우리 마음과 영혼이 아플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러니 하루빨리 영혼의 강건함을 위해 주님의 풍성한 은혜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에 온라인 예배가 더 편해지면서 이전처럼 마음껏 찬양하는 것도, 또 내 영혼의 즐거운 춤을 추는 것도, 또 깊은 기도로 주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도, 평안한 묵상을 하며 주의 음성을 듣는 것도 충분히 하기 어려운 상황에 우리는 그렇게 지나왔습니다. 물론 삶의 예배 가운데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엎드려 충분히 교제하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럼에도 더욱 뜨거운 신앙으로 회복해야 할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주님께서는 믿음의 그루터기, 믿음의 진실한 사람들을 이 기간에 아름답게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지금 있는 그 장소, 그 가정, 그 사업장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드리는, 높여드리는 삶의 예배처소, 기도의 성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기를 통해 분명히 참된 믿음의 사람, 알곡과 같은 진실한 성도를 찾으시고 세워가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참된 예배자로 또 기도자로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6편을 기록한 다윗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목숨을 다했던 인물이지 않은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할 정도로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하고 찬양을 하고 온갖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했던 모습을 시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실제 하나님을 최고로 높여드리고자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을 지키기 위해 모든 재료를 준비하고 모든 찬양대와 모든 예배의 준비를 다 마쳤던 사람이 바로 다윗의 일생이었습니다. 또 때로는 죄악 가운데 넘어지고 실수할지라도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께 엎드려 주님의 긍휼을 구했던 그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 밤새 눈물의 강물을 토해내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시편에서, 성경에서 우리는 종종 쉽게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고 회개한 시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고 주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그 단절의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이 힘든 상황에서 다윗은 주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겸손히 고백하며 기도했습니다. 다윗이 징계받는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무서운 회초리를 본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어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눈물을 볼 수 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서도 어려운 일들이 겹겹이 쌓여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힘겨운 현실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보다 더 아파하시면서 함께 울고 계시는 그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의 눈물을 먼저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 화병이라고 하잖아요. 화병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예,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고통스러운 일을 겪으면서 무조건 참고 쌓여서 생긴 몸과 마음의 질병을 화병이라고 합니다. 어른들이 아이고 화병 나겠다 이런 말들 이제 하시잖아요. 너무 참다가 속에 불이 난 병을 화병이라고 합니다. 한이 서려 있는 한국 문화에 독특하게 있는 안 좋은 질병입니다. 이것을 실제로 보니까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발행하는 정신장애 진단 매뉴얼에 보면 한글의 발음을 그대로 따서 영어로 화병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 화병은 분노의 억제 때문에 발생하는 분노 증후군이라고 그 매뉴얼에는 설명합니다. 억울한 감정은 있는데 이를 풀지 못하고 억지로 참고 누를 때 생기는 병이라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우울하고 불안하고 두려울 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피로하고 호흡이 곤란하고 통증, 다양한 질병을 유발한다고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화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쓰는데 많은 방법 중에 하나가 열심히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합니다. 말을 하면서 그걸 풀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여론조사를 제가 살펴보니까 직장인 중에서 하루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그 직장 생활 중에서 직장인 중에 90%는 말실수를 잘못해서 직장에서 곤란한 경우를 겪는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나를 힘들게 한 사람, 나를 괴롭게 한 사람, 그 사람을 향해 다른 사람에게 뒷담하다가 때로는 불평하다가 스트레스가 풀린 것이 아니라 소문이 돌고 돌아서 들으면 안 되는 그 당사자가 들어서 오히려 난처한 상황이 생긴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그 사람 왜 그래? 저 사람 왜 문제야? 이렇게 했는데 그게 직장 상사였어요. 근데 그 상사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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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이제 저에게 이제 징벌로 오는 그런 난감한 경우가 실제로 많다는 겁니다. 나의 답답함과 이 나의 억울함과 이 속상한 마음을 세상에서 사람들과 해결하려고 하면 실타래처럼 얽히고 꼬여서 더 어려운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답답한 일을 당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시편 55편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이 시편 55편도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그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하고 목숨의 위협을 느끼는 심각한 이 두려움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했던 시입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당하는 배신, 또 아픔과 그 찢어지는 가슴을 누가 알아줄 수가 있겠습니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알 수도 없는 그렇게 엉키고 복잡해진 상황을 누가 해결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다윗은 해결할 수 없는 이 답답한 상황 속에 오늘 본문 앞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6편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에 그 눈물이 헛되지 않고 그 울음이 주님 앞에 상달되는 기도의 씨앗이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울분이나 눈물이나 내 힘으로 안 되는 답답한 일이 있을 때 기도로서 주님께 다 토로해낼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전에 이런 제목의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죽지 않으려면 소리쳐라. 죽지 않으려면 소리쳐라. 의미심장한 말이지 않습니까? 속으로만 쌓아놓다가 몸과 마음에 병이 생긴다는 그런 기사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이런 이야기처럼 그 사실을 말하지 않고서는 병이 나서 죽을 것 같으니까 대나무 숲에 가서 외쳤던 그 설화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대나무 숲은 어디입니까? 우리의 영과 육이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소리쳐야 합니다. 우리 마음을 찢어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합니다. 본문에서는 그 대상이 여호와 하나님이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다윗은 당장 눈에 보이는 자신의 방법대로 또 주변 사람들을 의지하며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책임지실 수 있는 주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모든 상황을 기도로 토해냈습니다. 죄악으로 인한 수치심, 또 고통으로 인한 아픔, 눈물로써 지새우는 모든 순간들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기도로 맡기며 나아갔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기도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특권이 있다면 많은 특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기도일 겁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은 인간으로서는 사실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입니다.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신다는 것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은혜이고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껏 고백하고 간구하지 않으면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세상 소리만 듣다가 심각한 영적인 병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영적인 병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삶의 영역까지 분명 우리를 힘겹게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화룡점정이라는 사자성어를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화룡점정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직역하면 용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찍어 넣다라는 의미입니다. 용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찍어 넣다. 모든 걸 다 그리고 나서 가장 핵심이 되는 한 부분을 마무리함으로써 그걸 찍음으로 그 일을 완벽하게 결론 짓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 화룡점정, 신앙의 완성을 위해 중요한 마지막 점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 기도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십자가의 고통을 대신 감당하시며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끊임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해 가십니다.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고 내 삶에 실현시키는 것은 다름 아닌 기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수많은 축복의 약속들은 그림의 떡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은혜와 축복들이지만 나와는 상관없는 교과서의 이론으로 끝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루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손길을 깊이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들을 목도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기도의 은혜로, 열매로, 선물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풍성한 은혜를 반드시 예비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화룡점정, 그 기도의 한 점만 찍으면 소낙비처럼 부어주시려고 은혜의 창고를 가득 열어 우리에게 부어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도 누구나 기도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싶은 마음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있습니다. 아, 나도 기도 많이 하고 싶다. 나도 기도의 능력과 열매를 누리고 싶다. 이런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특히 새해에 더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더 있지 않습니까? 마치 친한 사람과 이야기하듯이 주님이 내 눈앞에 보인다면 더 편히 기도하고 수시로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고 꼭꼭 숨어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의 나태한 기도 생활을 스스로 합리화시킬 때도 있습니다. 뭐 기도해봐야 별거 있겠어. 힘들게 기도한다고 기도 안 해도 주님이 다 이루어주셔. 이런 식으로 나태하게 우리가 기도를 회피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보이지 않고 또 때로는 당장 응답해 주시지 않고 때로는 아무리 눈물로 간구해도 묵묵무답인 것 같은 답답한 현실 속에 우리는 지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심방을 하거나 성도님과 대화를 하다가 가끔씩 이제 뜨거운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방금 만나셨고 최근에 만나셨거나 인생에 있어서 가장 뜨거운 시간을 보내는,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연애의 관계를 보내는 그런 분들이 가끔 계시지 않습니까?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과 대화하면 목회자지만 속으로 굉장히 부럽습니다. 겉으로는 제가 경건의 능력, 경건의 모양을 가지고 아 그러시군요, 마치 저도 그 하나님을 생생하게 지금 체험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대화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저도 연약해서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과 대화할 때 솔직히 부러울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자주 있으면 제가 너무 능력이 없는 것 같으니까 <laughs> 가끔씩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답답할 때 우리의 마음이 충분히 낙심될 수가 있습니다. 나도 저렇게 뜨겁게 매일매일 만나고 싶은데 왜 주님은 응답하시지 않는가? 그런데 풀 밀러라는 선교 신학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 덕분에 우리 믿음의 근육이 튼튼해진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근육이 튼튼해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시고 너무나 크신 분이시기에 당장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감히 담을 수도 다 볼 수도 없는 분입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그 주님을 간절히 찾고 더욱 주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 가운데 친히 만나주시고 강력하게 역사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매일 주님을 간절히 찾음으로써 희미해진 그 주님을 찾고 또 기도로서 점차 명확해지는 그 주님을 실상으로 우리가 만나갈 때 우리의 믿음의 근육은 점점 튼튼해져 간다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수시로 우리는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변함없는 신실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언제나 붙잡고 우리를 은혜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한숨이나 또 우리의 눈물이나 우리의 상한 마음을 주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의 간구에 언제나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 긍휼히 여기시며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붙들리라. 이 사랑의 음성 앞에 우리가 잠잠히 엎드려 날마다 기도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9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우리의 연약한 간구를 들으시는 주님, 우리의 형편없는 기도도 받으시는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앞에 마음껏 토로하고 주님의 은혜로 회복할 수 있는 귀한 기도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